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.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의 마음을 알까요? 모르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랬어요. 몰랐어요. 이런 상황에서 제 자식을 보니까 제 자식도 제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. 부모 마음을 모르더라고요. 제가 언젠가 오월 가정의 달에 이 영화를 한번 소개를 했는데, 고두심 씨라고 하는 영화배우가 있는데 그분이 주연으로 나오는 엄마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. 혼자서 사남매를 키워요. 남편은 바람나고 집 나가고 그러다가 돌아가셨어요. 사남매를 사십 년 동안 홀로 키우는 엄마, 그 이야기를 잔잔하게 그려주고 있어요. 목포에서 결혼하는 막내 딸내미 결혼식은 꼭 가고 싶은데 엄마는 차를 못 타요. 차를 탔다면 반은 죽어요. 어지럼증이 일어나고 멀미가 막 나고, 그래서 꼭 가고는 싶어요. 이 엄마가 살고 있는 것은 해남, 목포. 얼마나 먼 길인지 몰라요. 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. 걸어서 가는 거예요. 다른 자식들 결혼할 때 첫째, 둘째, 첫째 아들, 둘째 아들, 딸내미 결혼할 때는 핑계대면서 안 갔어요. 나 멀미 나서 못 간다, 못 간다. 그런데 막내딸 결혼식만큼은 꼭 가고 싶어서 처음이자 마지막 결정을 하면서 모험이 시작했답니다. 해남에서 목포까지 걸어가는 거예요. 자식들이 이렇게 얘기해요. 엄마 미쳤다고. 그 엄마를 이해하지를 못하는 거예요. 아니, 가다가 엄마 죽는다고. 지금 이 길이 이걸 며칠을 걸려서 가야 되는데, 그런데 그 엄마를 이기지를 못합니다. 그러자 이 자식들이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우리도 같이 엄마 옆에서 걸어가자. 그러면서 그 영화가 시작이 돼요. 그 영화를 보면은요, 길이 나옵니다. 시골길이 나오고 자갈길이 나오고 굽은 길이 나오고 어느 때는 논두렁길이 아슬아슬하게 펼쳐집니다. 차를 타고 가면 몇 시간이면 갈 거리이지만 몇 날 며칠을 걸어가면서 엄마에 대한 아픈 추억들이 그 길과 연상이 되는 거예요. 남편 바람나고, 그래서 집 나가고, 어린 네 남매 응애응애 울고 있는 아슬아슬했던 자기의 인생이 마치 논두렁길, 위험하잖아요. 미끄러지면은 끝이잖아요. 자식들 때문에 자기 인생 제대로 펼치, 펼쳐보지 못한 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그렇게 살았던 엄마의 인생, 자식들이 속썩여도 다 받아줬던 엄마의 인생을 자갈길로 표현, 거친 자갈길, 그렇게 살아오셨다는 거예요. 예쁘게 치장한 엄마의 모습이 아니에요. 화장한 엄마의 모습이 아니라 투박하고 손 터지고 손이 부르트고 이런 엄마를 그 영화에서 얘기해주고 있어요. 그 먼 길을 걸어서 며칠 만에 결혼식장에 도착한 엄마는 남편 떠나보내고 모진고생하면서 키워낸 막내딸 결혼식장 맨 앞자리에 와서 앉습니다. 그러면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. 먹고 싶은 거 없어요. 만나고 싶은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 가고 싶은 것 하나도 없어요. 그런데 막내딸 결혼식은 놓칠 수가 없어서, 나 차 타면은 멀미나 그 이유 때문에 그냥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어서 남은 진액을 다 짜내면서 그렇게 해남에서 목포까지 걸어왔던 거예요. 그리고는 맨 앞에 앉아서 조용히 눈을 감으며 결혼식이 다 마쳐질 때 그때 엄마도 숨을 거두어요. 그 영원한 마지막 장면에 이렇게 나레이터가 나가고 있어요. 첫돌 지난 우리 아들 말문 트일 때 입만 떼면 엄마, 엄마, 아빠 보고도 엄마, 길 보고도 엄마, 산 보고도 엄마, 들 보고도 엄마, 소나무 보고도 엄마, 그 나무 사이에 스치는 바람 곁에도 엄마, 바위에 앉아 엄마, 강 옆에 흐르는 도랑물 보고도 엄마, 엄마. 저희 어머니는 오십 대 후반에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. 시골에서 일을 너무 많이 하시다가 그냥 병을 얻으셔서 돌아가셨어요. 글을 모르세요. 성경도 못 읽으세요. 찬송 딱 하나, 죄짐 맡은 우리 구주. 그냥 들어서 알고 있는 거예요. 늘 그걸 부르셨어요. 제가 가장 지금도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때 엄마의 마음을 제가 그때 좀 알았으면은 좋았을 걸. 제가 청소년 시절에 많이 방황했습니다. 근데 그때 사실 저만 미워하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엄마에게 막 가슴을 후벼 파는 소리, 모진 소리를 많이 했어요. 뭐 이런 저런 일이 일어날 때 제가 막 엄마를 향해서 이렇게 했어요. 아, 내가 나가서 죽으면 되잖아. 난 이 집 나갈 거야. 나 그럼 호적에서 파내버려. 그러면요, 저희 어머니는 울면서 제 등을 후려 때리면서 이놈아, 애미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어. 그런 날이면 저희 어머니는 시골 예배당으로 가셨어요. 그 예배당에 차가운 마룻바닥에 엎드려서 하나님, 몰라서 그래요. 저 아들 몰라서 그래요. 한 동네에서 저와 함께 변화받아서 신학을 시작해서 전도사로 나간 분이, 신학을 시작한 분이 세 명이에요. 제 친구 최창원, 조항수, 김명서, 저까지 세 명이 변화받고 신학을 했는데 저는 중도에 포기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 속이 쓰린 거예요, 저희 엄마가요. 뭐 시골 교회 뻔하디 뻔하잖아요. 소문 다 나잖아요. 아유, 저 집 아들은 그렇게 기도하더니 신학도 못 가 하다가 포기했대. 전도사 포기했대. 그런데 제 친구 두 명은 어느 교회 전도사다, 어디에 전도사다. 아, 그게 소문이 난 거예요. 교회 오면은 김 집사 아들은 전도사님이야, 저 박 집사님 아들은 이번에 전도사님에서 월급 타와서 선물 사와서 그 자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엄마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. 그러니 저한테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얘기했어요. 명서야, 돈을 못 받아도 좋으니까 나 그거 아무 상관없어. 그런데 전도사 엄마라는 소리 한 번만 듣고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. 주의 종 엄마라는 소리 한 번만 듣고 죽었으면 좋겠다. 근데 그걸 못 이루어 드렸어요. 그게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. 제가 그때 우리 엄마의 마음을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걸, 그걸 못했어요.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참 많이 울었어요. 그러다가 문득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? 하나님의 마음을 진작 좀 알았으면 어떨까? 그러면서 찬송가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. 그걸 흥얼거렸어요. 삼백사 장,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. 우리 같이 한번 할까요?